멘탈 매핑 전략을 활용하여 공부한 암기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멘탈 맵을 통해 정보를 시각적으로 구성하고 기억과 이해를 돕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기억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다양한 전략과 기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멘탈 매핑 기술부터 시각적 단서, 두문자어 활용, 큰 작업 분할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메모리 궁전 건립과 매핑, 아이디어와 사실의 위치와 연관시키는 기술에 대해서도 다룹니다. 이 영상은 공부한 암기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기술과 전략을 제공하며 학습 및 암기 능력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 영상은 기억력을 개선하고 지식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기억 기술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이 영상은 멘탈 매핑, 멘탈 지도, 시각적 단서, 유추와 두문자어, 큰 작업 분할, 메모리 궁전 건립, 아이디어와 사실의 위치와 연관시키기 등 다양한 기술을 다룹니다. 이 영상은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학습 과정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또한 이 영상은 기억력 향상과 정보의 효과적인 기억과 이해에 도움을 주는 10가지 기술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증상 호전을 위해 검색하는 방법을 배울 것이며 니모닉 기술을 활용하여 정보를 기억하고 복잡한 개념을 단순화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학습 스타일과 강점을 파악하여 기억력 향상 전략을 개인화하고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정보와 개념 간의 연결을 만들어 오래 기억하고 깊이 이해하기 위한 방법과 기술을 소개할 것입니다. 로치 방법을 활용하여 정보를 저장하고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시각화와 상상력을 사용하여 정보를 기억하고 표현하는 방법을 소개할 것입니다. 창의적인 스토리텔링을 활용하여 정보를 흥미롭게 전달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다룰 예정입니다. 이전에 학습한 내용을 주기적으로 재검토하여 기억력을 강화하는 방법을 소개할 것입니다. 콘텐츠를 반복하고 복습하여 정보를 영구 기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정보를 잊었을 때 복구하고 복습하는 방법을 소개하여 기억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입니다. 시험을 대비하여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전략과 기술을 소개할 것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기억력을 효과적으로 유지하고 개선하는 방법을 다룰 예정입니다. 기억력 향상을 위한 20가지 항목에 대한 종합 설명을 제공합니다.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멘탈 맵, 멘탈 지도, 시각적 단서, 정보 조각화와 메모리 궁전, 아이디어와 사실을 연결시키는 기술에 대해 설명합니다. 캐스트에서 기억력 향상을 위한 다양한 전략과 기술을 다루며 실제 적용 사례 예시를 제공합니다. 각 항목마다 기억에 도움이 되는 니모닉을 만들어 보세요. 전략을 연습하고 개인화하기에서는 각자의 학습 스타일과 강점을 파악하고 전략을 개인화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본인만의 효과적인 학습 방법을 개발하세요. 이것은 학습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는 열쇠입니다.
기억력 향상을 위한 연결 만들기와 로치 방법 사용에서는 정보를 연결하고 장소를 활용한 기억 방법을 다뤘습니다. 정보 간의 연관성을 강조하며 시각화와 상상력을 사용한 시각화와 상상력의 활용과 창의적인 스토리텔링 활용은 정보를 더 생생하게 기억하고 표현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기억력 강화를 위해 이전 콘텐츠 재검토와 콘텐츠를 연습하고 암기하는 방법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시험 및 시험을 위한 기억력 향상에서는 시험을 준비하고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한 기억력 향상 전략을 배웠습니다. 시험 기간 동안 기억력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스트레스 자극과 기억 상실에서는 스트레스와 기억력 간의 관계를 이해하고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배웠습니다. 스트레스로부터 기억력을 보호하고 효과적으로 유지하세요. 다양한 전략과 기술을 모두 종합하여 여러분은 자신의 학습과 기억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력 향상은 단기적인 목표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입니다. 꾸준한 연습과 반복을 통해 여러분은 더 나은 기억력을 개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각각의 전략과 기술을 실험하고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토론하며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학습과 기억력 향상은 지식의 기반을 확장하고 개인 및 전문적인 성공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여러분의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계속해서 학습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노력을 기울이시기를 권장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만의 학습 방법과 기억력 향상 전략을 개발하고 더 나은 학습자가 되는 길을 찾아 나갈 것입니다. 항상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지식을 쌓아나가는 여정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학습과 기억력 향상에 행운을 빕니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구성하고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창의적이고 시각적인 기술이다. 멘탈 매핑은 사실과 아이디어를 연결하고 많은 양의 정보를 저장하는 데 도움을 주며 학습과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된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이해하고 기억하기 위한 시각적인 접근법으로 복잡한 주제를 단순화하고 연결을 시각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멘탈 매핑은 기억력, 이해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복잡한 주제를 쉽게 이해하고 정보를 오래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된다. 멘탈 매핑에는 순서도, 개념 맵, 마인드 맵 등 다양한 유형이 있으며 각각의 유형은 특정한 상황에 적합하다. 멘탈 매핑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아이콘, 다이어그램, 사진 등 시각적 단서를 활용할 수 있다. 유추와 약어를 사용하여 정보를 더 쉽고 빠르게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된다. 멘탈 매핑의 기억력 향상과 업무 관리를 위해 작업을 작은 부분으로 나누는 등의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상징주의 시각자료 연습 등을 통해 시각적 단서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유추와 약어를 사용하여 정보를 기억하고 이해하는 데 효과적인 멘탈 매핑 전략을 개발할 수 있다. 광대하다를 기억하는 방법으로 광활한 호수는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푸른 물과 같다와 같은 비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유를 통해 광대하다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상기할 수 있으며 비유를 만들 때 생생한 비교와 주제와의 관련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약어를 사용하여 정보를 기억하는 방법으로 단어의 첫 글자를 사용하여 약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대규모 작업을 작은 세그먼트로 나누는 것은 집중력을 유지하고 작업의 목표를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메모리 매핑에 메모리 궁전과 약어를 사용하는 것은 정보에 대한 멘탈적 회상과 이해를 향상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관련성 있고 의미 있는 비유와 약어를 만들고 핵심 단어를 문구에 포함시키면 정보를 쉽게 기억할 수 있는 효과적인 경로를 마음속에 생성할 수 있습니다. 충족해야 할 단계와 목표를 식별하기 위해 큰 작업을 작은 부분으로 나누는 것은 멘탈 매핑 전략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메모리 궁전을 만드는 것은 기억력을 높이고 정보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메모리 궁전을 개인적이고 친숙하게 만들고 생생한 이미지와 이야기를 추가하며 어떤 정보를 저장하고 싶은지 고려하여 효과적인 메모리 궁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메모리 궁전을 사용하여 기억하고 싶은 정보를 탐색하는 것은 정보의 보존과 회상을 향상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메모리 궁전을 활용하여 위치와 관련된 사실과 아이디어를 기억하고 회상하는 기술을 사용하세요. 메모리 궁전을 만들고 정기적으로 연습하여 정보를 효율적으로 기억하고 빠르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와 사실을 위치와 연관시키는 것은 정보를 효과적으로 기억하고 회상하는 기술입니다. 생생한 이야기나 장면을 시각화하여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며 운율이나 문구를 활용한 니모닉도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연습하고 관련 장소와 이야기를 회상하며 기억에 남는 운율이나 문구를 사용하여 정보를 기억하세요. 정보를 쉽게 기억하고 회상하기 위해 아이디어와 사실을 위치와 연관시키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생한 이미지와 기억에 남는 이야기를 활용하여 정보를 쉽게 기억할 수 있는 니모닉 기술을 사용하세요. 정기적인 연습과 복습을 통해 기억력을 빠르게 향상시키고 니모닉을 활용하여 정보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니모닉은 사실과 아이디어를 빠르고 정확하게 회상하는 유용한 전략입니다. 니모닉은 노력을 덜 들이고 기억 과정을 쉽고 체계적으로 만들어주어 특히 유용합니다. 니모닉을 사용하여 정보를 기억하고 강력한 니모닉을 만들기 위한 방법을 설명합니다. 니모닉은 연상, 시각화, 운율 및 기타 방법을 사용하여 정보를 기억하는 유용한 기술입니다. 니모닉은 사물을 빠르고 안정적으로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되며 생생한 이미지와 연결하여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리허설, 메모 작성, 정기적인 검토 등의 전략을 사용하여 니모닉을 연습하고 개인화하세요. 니모닉을 사용하면 기억력을 향상하고 내용을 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연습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기억 기술을 사용하고 정보를 연결하여 기억력을 향상시키세요. 생생한 이미지를 사용하고 연상, 시각적 연관성, 언어적 연관성 등을 활용하여 연결을 만들어 기억력을 높이세요.
메모는 학습 중인 정보를 서면으로 작성하여 학습을 강화하는 방법이다. 다양한 정보를 연결하고 효과적인 연결을 통해 학습 중인 내용을 더 잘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다. 시각자료, 이야기, 문구를 사용하여 정보를 기억하기 쉽고 접근하기 쉽게 만들 수 있다. 로치 방법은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효과적인 도구이며 기억력을 활용하여 학습 수준을 높일 수 있다. 로치 방법은 기억의 궁전 또는 여행 기법으로 알려져 있으며 정보와 물리적 공간을 연결하여 기억력을 강화할 수 있다. 로치 방법을 사용하면 기억하고 싶은 항목을 물리적 공간의 특정 위치에 멘탈적으로 배치하여 기억력을 강화할 수 있다. 로치 방법을 사용하면 정보를 더 잘 기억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효율적으로 정보를 회상할 수 있다. 시각화와 상상력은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강력한 도구이며 생생한 멘탈 이미지를 만들어 정보를 더욱 쉽게 기억할 수 있다. 시각화와 상상력을 사용하면 기억력을 강화하고 정보를 보다 효과적으로 저장하고 기억할 수 있다. 창의적인 스토리텔링은 사실과 정보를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만들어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창의적인 스토리텔링은 자료를 기억하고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 학습을 재미있게 만들고 기억력을 강화한다. 이야기를 만들 때는 개인적인 경험과 상상력을 활용하여 생생한 언어와 상세한 설명을 사용해야 한다. 상상력을 발휘하여 생생한 이미지와 상세한 설정을 스토리에 통합하여 자료를 더 잘 기억할 수 있다. 단순하고 연습적인 학습 방법으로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학습을 재미있게 만들 수 있으며 대규모 프로젝트나 시험에 이 기술을 사용해보세요. 이전 콘텐츠를 복습하고 다시 방문하는 것은 정보를 이해하고 기억하는 데 중요하며 노트 읽기, 연습 문제 해결, 동료와의 토론 참여, 동료와의 역할극, 플래시 카드 사용 등 다양한 방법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전 콘텐츠를 다시 방문함으로써 이해를 강화하고 정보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주요 포인트에 집중하고 주제를 작은 섹션으로 분리하여 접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전 콘텐츠를 다시 방문함으로써 정보에 대한 이해를 강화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실수로 멘탈 매핑을 암기 도구로 오해하거나 너무 복잡하게 만드는 실수를 피해야 합니다. 멘탈 매핑은 단일 주제뿐만 아니라 학교, 직장, 개인 프로젝트를 포함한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될 수 있는 창의적인 사고 기술입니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쉽게 기억하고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며 멘탈 지도는 주제와 아이디어를 시각적으로 표현하여 정보를 체계적으로 저장하고 회상하는 기술이다. 멘탈 매핑 전략은 성공적인 멘탈 지도를 만들기 위한 구성 요소와 다양한 방법을 탐구하며 이를 통해 멘탈 매핑의 목적과 잠재력을 인식하고 자신만의 효과적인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다. 멘탈 매핑은 정보 정리와 시각적 표현을 통해 정보에 더 쉽게 접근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는 정보의 연결과 구조를 제공하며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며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정리하고 관련 아이디어를 연결하며 시각적 자료와 관련 아이디어 간의 패턴을 구성함으로써 정보를 더 쉽게 기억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시각적이고 구조화된 방식으로 저장하고 회상하기 때문에 정보에 빠르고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다. 주로 시각적 자료와 아이디어의 구조를 생성하여 정보를 보다 쉽게 이해하고 기억하는 데 사용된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시각적으로 표현함으로써 정보의 구조와 관계를 보다 쉽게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는 연상, 유추, 은유 등을 사용하여 아이디어를 더 잘 기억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체계화하고 아이디어를 연결하여 정보를 더 쉽게 기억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다. 주로 시각적 자료와 구조적 관점을 사용하여 정보를 시각화하고 기억에 남기는 데 특효적이다. 멘탈 매핑은 효율적인 방법으로 정보를 기억하고 액세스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략이며 특히 이름이나 날짜와 같은 사실을 기억하는 데 효과적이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정리하고 시각적 구조를 제공하여 멘탈 지도를 만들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는 정보에 더 쉽게 접근하고 이해할 수 있으며 기억력과 정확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멘탈 매핑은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복잡한 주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장점이 있으며 창의성을 발휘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시각화하고 기억에 남는 구조를 제공하여 정보를 더 쉽게 기억하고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다. 멘탈 매핑은 은유, 비유, 연상을 사용하여 아이디어와 개념을 연결하고 이해하기 쉽게 만들 수 있으며 이는 기억력과 상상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멘탈 매핑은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복잡한 개념을 이해하고 집중력과 창의성을 높이기 위한 강력한 방법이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정리하고 그룹화하며 시각적인 연결과 관계를 통해 아이디어와 주제를 더 쉽게 이해하고 연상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멘탈 맵은 시험 공부, 계획 수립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될 수 있는 멘탈 매핑 전략이다. 멘탈 맵의 생성 단계, 사용 가능한 유형, 이점 등에 대해 설명한다. 멘탈 지도를 만드는 첫 번째 단계는 브레인스토밍이다. 멘탈 지도에는 구조와 시각적 단서를 형성하기 전에 아이디어를 브레인스토밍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멘탈 지도를 만들기 위해 관련 아이디어를 적고 질문을 만들어 아이디어 간의 연결을 형성할 수 있다. 다음으로 멘탈 지도의 구조를 개발하고 개념 간의 연결을 고려하여 노드 간의 관계를 정의한다. 지도의 시각적인 요소를 사용하여 지도를 더 쉽게 이해하고 탐색할 수 있다. 멘탈 지도를 효과적으로 만들기 위해 은유, 비유 및 연관성을 사용할 수 있다. 멘탈 맵 연습을 통해 멘탈 지도에 대한 이해력과 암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다양한 유형의 멘탈 맵과 그 효과, 시간과 노력의 비교, 성공 평가에 대해 알아보자. 시간을 투자하여 멘탈 매핑 전략의 효과성과 효율성을 연구함으로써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정보에 기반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므로 어떤 접근 방식이 필요에 가장 적합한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멘탈 매핑 기술을 연습하고 개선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면 기억력이 향상되고 복잡한 개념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전략과 기술을 사용하여 멘탈 매핑을 통해 잠재력을 발휘하고 기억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멘탈 매핑 전략을 개발하고 사용하는 포괄적인 가이드를 제공하는 2장에서 탐구했습니다. 멘탈 맵을 만들 때 주의해야 할 일반적인 실수와 그에 대한 해결책을 알려주었습니다. 멘탈 매핑은 잠재력을 발휘하고 기억력을 극대화하는 효과적인 방법이지만 체계적이고 정확하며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지도를 만드는 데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장에서는 멘탈 맵을 사용하여 정보를 정리하고 기억하며 다양한 유형의 멘탈 맵과 이를 활용하는 전략을 살펴봅니다. 멘탈 맵은 정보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도구로 복잡한 주제를 이해하고 기억하기 쉽게 도와줍니다. 다양한 유형의 멘탈 지도인 개념 지도, 마인드 맵, 흐름도, 다이어그램을 활용하여 정보를 정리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멘탈 맵을 구성할 때는 단순하고 명확한 디자인을 유지하고 레이블을 추가하여 내용을 구분하고 적절한 시각적 단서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각적 단서를 사용하여 정보를 기억하고 이해를 돕는 것이 효과적이며 다양한 유형의 시각적 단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각적 단서는 대상의 모든 것을 나타낼 수 있으며 색상이나 모양과 기호를 사용하여 아이디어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시각적 단서는 기억력 향상에 유용하며 언어 기반 정보보다 더 쉽게 기억할 수 있고 정보를 이해하고 소화하기 쉽게 도와줍니다. 텍스트와 시각적 단서를 결합하면 양방향 접근 방식을 통해 자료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복잡한 자료에 특히 유용합니다. 시각적 단서를 사용하여 자료를 읽는 것이 즐거워지고 특히 시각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 더욱 그렇습니다. 유추와 약어를 사용하여 정보를 정리하고 구성하는 것은 매우 효과적이며 멘탈 지도를 강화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메모리 궁전과 로치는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강력하고 효과적인 멘탈 매핑 전략이지만 궁전은 구조화된 위치를 가지고 있고 로치는 자유 형식입니다. 창의적인 스토리텔링은 정보를 의미 있는 방식으로 기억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멘탈 매핑의 형태입니다. 창의적인 스토리텔링은 복잡한 자료를 단순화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이야기를 즐겁게 만들고 사실과 아이디어를 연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유형의 창의적 스토리텔링 기법을 사용하면 정보를 쉽게 기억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창의적 스토리텔링은 명확하고 간결하며 생생한 이미지와 관련된 사실과 아이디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모리 궁전 구축과 창의적 활용, 로치, 유추와 약어 및 이미지와 은유 등의 멘탈 매핑 기술을 사용하면 정보를 기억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멘탈 지도를 만들고 강화하기 위해 시각적 단서, 비유, 두문자어, 로치 방법 및 창의적인 스토리텔링 등 다양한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연습을 통해 이러한 기술을 사용하여 자신의 멘탈 지도를 만들고 강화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 멘탈 지도를 만들 때 피해야 할 일반적인 실수와 사람들이 멘탈 매핑을 잘못 이해하고 사용하는 실수에 대해 알아보았다. 다양한 기술들이 공부뿐만 아니라 업무 성과를 향상시키고 정보를 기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도 알게 되었다.
하지만 기술을 완전히 익히기 위해서는 연습과 반복이 필요하며 정보를 기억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멘탈 매핑이 시험과 같은 공식 평가뿐만 아니라 업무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보았다. 하지만 메모리 궁전에 의존하기보다는 기술을 연습하고 소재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시각적 단서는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사실과 정보를 더 쉽게 기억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기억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시각적 단서인 색상, 기호, 이미지를 사용하여 의미 있는 시각적 자료를 만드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시각적 단서를 사용하여 정보를 표현하고 연결하며 시각 자료를 사용하여 더 쉽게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시각적 단서를 사용하면 사실과 아이디어 간의 연관성을 형성하여 기억력을 강화하고 이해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시각적 단서를 사용할 때 기억력은 크게 향상되고 정보를 더 빠르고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으며 사실 간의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시각적 단서는 복잡한 주제에 대한 접근을 쉽게 만들고 정보를 더 쉽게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시각적 단서는 사실과 아이디어를 나타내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모양, 이미지, 색상, 기호 등으로 제공됩니다. 시각적 단서를 사용하여 개념을 계획하고 멘탈 지도를 만들어 개념의 요소들 간의 연관성을 생성하여 더 쉽게 기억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보드를 만들어 사실을 더 쉽게 기억할 수 있게 하고 이미지, 다이어그램 등을 사용하여 정보를 구조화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색상은 시각적 효과를 강화하고 주제를 구별하여 중요한 요소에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기호와 이미지는 매력적이고 기억에 남는 방식으로 사실과 아이디어를 나타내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색상, 기호 및 이미지를 사용하여 시각적 효과를 증가시키고 사실과 아이디어 간의 연관성을 만들어 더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각적 자료는 정보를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기억하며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며 질문을 더 쉽게 기억하고 관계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각적 자료를 만들 때 정확성이 중요하며 테스트하고 검토하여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프, 인포그래픽, 다이어그램 등 다양한 형태의 시각적 요소를 사용하여 정보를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색상, 기호 및 이미지를 사용하여 시각적 효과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고 정보를 더 쉽게 기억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각적 요소를 레이어링하여 매력적이고 정확한 시각적 자료를 만들고 이미지를 사용하여 개념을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시각적 단서를 사용하여 정보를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기억하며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여 복잡한 주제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각적 자료는 정보를 생생하게 전달하고 기억에 남게 만드는 효과적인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사실과 아이디어를 보다 쉽게 기억하기 위해 시각적 단서를 사용하는 방법과 예시를 확인해 보세요. 시각적 요소와 사실을 연결하여 효과적인 멘탈 지도를 만들고 정보를 쉽게 기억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세요. 시각적 요소를 활용하여 복잡한 개념과 관계를 명확히 하고 이해력 향상을 도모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시각적 단서를 사용하여 정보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연습과 효과적인 시각적 자료를 만드는 방법을 실제로 실천해보세요. 시각적 자료를 통해 사실과 아이디어 간의 연결성을 강화하고 정보를 더 쉽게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익혀보세요. 시각적 단서는 우리의 정보 기억과 이해를 도와주는 데 도움이 된다. 시각적 단서를 만들 때 피해야 할 일반적인 실수에는 시간을 들이지 않는다는 것, 의미 없는 시각 자료를 사용하는 것 및 정기적으로 연습하지 않는 것이 포함된다. 멘탈 매핑은 정보를 빠르게 처리하고 기억하기 쉽게 도와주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사용할 때 몇 가지 실수에 주의해야 한다. 유추와 두문자어를 활용하여 기억을 최적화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유추를 사용하면 주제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약어를 사용하면 다양한 정보를 쉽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비유와 약어를 이용하여 개념이나 사실을 쉽게 기억할 수 있으며 스토리와 이미지로 정보를 보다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연습과 실험을 통해 유추, 약어, 스토리, 이미지를 연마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술을 사용하여 정보를 쉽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연습 기법과 다양한 접근 방식을 활용하여 정보를 기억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상상력을 사용하여 연습의 중요한 측면을 추가할 수 있으며 정보를 기억하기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상상력을 사용하여 멘탈 매핑 전략을 개발하여 정보를 통합하고 기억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정보를 검토하고 시각적 단서나 이야기를 활용하여 기억에 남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습을 재미있고 흥미롭게 만들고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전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멘탈 매핑 전략을 사용하면 잠재력을 발휘하고 아이디어에 대한 이해와 분류를 효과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멘탈 매핑 전략을 맞춤화하고 다양한 전략을 시도하여 효과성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습과 시간을 할애하여 멘탈 매핑 전략을 활용하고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략을 맞춤화하고 연습하며 효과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며 실수를 피해야 합니다. 큰 작업을 더 작은 세그먼트로 나누어 대규모 작업을 달성하고 관리 가능한 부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작업을 나누는 방법을 찾아서 이를 통해 목표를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규모 작업을 처리하기 쉬운 작은 단계로 나누는 전략을 공유하며 작업의 주요 구성 요소를 식별하고 세분화하여 관리 가능한 부분으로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목표 설정, 작업 세분화, 타임라인 개발, 보상 시스템 등을 통해 대규모 작업을 성공적으로 완료하는 전략에 대해 논의합니다. 자료 정리와 작업 추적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하며 연대순, 알파벳순, 시각자료 등을 활용하여 자료를 구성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작업을 효율적으로 이해하고 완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구와 보상 시스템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보상 시스템 설계 및 목표 달성에 대한 책임감을 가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작업을 작은 세그먼트로 분할하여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잠재적인 장애물을 인식하고 보상과 자기관리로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멘탈 매핑 기술을 사용하여 작업을 계획하고 구성하며 문제 해결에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효과적인 작업 처리 전략과 기술을 찾는 것이 중요하며 다양한 접근 방식을 시도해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메모리 궁전은 시각적 단서를 활용하여 정보를 기억하는 기법으로 주요한 이점은 정보를 더 쉽게 기억하고 관련 개념과 주제를 더 잘 연결하는 것이다. 메모리 궁전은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세부 사항, 이미지의 디테일, 큰 소리, 움직임 등을 활용하여 효과적으로 만들어야 한다. 멘탈적 예행은 메모리 궁전 내에서 이미지와 경로를 연습하고 반복하는 기술로 시각적 단서나 비유 등을 활용하여 많은 정보를 가능한 한 자주 기억해야 한다. 메모리 궁전은 정보와 장소를 연결하여 기억력을 강화하는 방법으로 시각적 이미지나 이야기를 활용하여 정보를 기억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메모리 궁전을 만들 때 생생한 이미지와 감각을 활용하여 정보를 잘 기억할 수 있으며 다양한 주제에 대한 멘탈적 위치를 만들어 연결된 정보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메모리 궁전을 다시 방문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정보를 강화하여 기억력과 이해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메모리 궁전을 만들 때 발생하기 쉬운 실수와 그에 대한 해결책, 그리고 효과적인 학습 계획을 세우는 중요성에 대해 설명합니다. 메모리 궁전은 정보를 저장하고 회상하는 데 사용되는 멘털 구조로 기억력과 회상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이며 귀에게 고유하며 그 안에 저장된 정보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메모리 궁전을 만드는 기술은 기억력과 회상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이를 통해 나중에 위치와 관련된 항목을 시각화하여 메모리 궁전에 저장된 사실을 회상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 궁전을 만드는 데 필요한 시각 자료의 선택과 관련된 조언과 팁에 대해 설명합니다. 메모리 궁전을 향상시키기 위한 시각적인 요소 선정과 관련된 조언과 팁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메모리 궁전을 만들기 위한 시각적 요소와 기억에 관련된 전략적 접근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메모리 궁전을 통해 기억 전략을 향상시키는 기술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억 전략을 개선하기 위한 멘탈 매핑 전략 및 기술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궁전을 통해 연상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전략과 기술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메모리 궁전에 대한 유용한 전략 및 팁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궁전을 만드는데 일반적인 함정 및 흔히 범할 수 있는 실수에 대해 설명합니다. 모든 종류의 정보를 기억하고 정리할 수 있는 메모리 궁전이 사실은 아니지만 정보를 정리하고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멘탈 매핑 기술을 연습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